자, 마우스 커서 타입을 뭐 패치를 했다고 하는데 1번 타입부터 보도록 하죠. 이게 지금 1번입니다. 2번, 3번, 4번. 도대체 이게 의미가 뭐가 있지? 더 방해만 되지 않나? <laughs> 게임 진행하는데. 아니, 모양을 아예 뭐 크리스마스용 그 뭐야, 어? 산타 장갑, 크리스마스 장갑 모양으로 바꾸던지 뭐 다른 수를 써야지. 그냥 성의 없이 이렇게 크기만 늘린다고요? 야, 정말 패치하기 싫었나 보다. 해도 너무한 것 같네요. 뭐야 이게. 그러면은 여기다 커서 크기 타입이라고 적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왜 타입이 1번, 2번, 3번, 4번이 다 똑같지? 그냥 크기만 조절했다라고 하면 되잖아. 뭐 그냥 UI 개편인 것 같은데 특별히 뭐 이렇게 생겼답니다.
10년을 기억한 가운데 이제 겨우 7년인 것을.
네, 참고하세요. 네.